두 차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1942년 5월에 산호해 해전. 여기서 일본은 경항공모함 쇼호를 잃고 미국은 대형 항공모함 렉싱턴을 잃어서 항공모함만 놓고 보면 미국이 더 손해를 보았으나 뉴기니의 포트 모레스비를 바다를 통해 공략하려는 일본의 전략이 실패하게 되어 미국으로서도 전략적으로 크게 손해는 보지 않은 전투였습니다. 두 번째 항공모함 간 결전은 산호해 해전 한 달 뒤인 1942년 6월에 미드웨이 해전. 여기서 미국은 항공모함 요크타운을 잃었지만 일본은 제1항공함대의 주축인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히류, 소류를 한꺼번에 잃어 미 해군의 그야말로 완승으로 끝났으며 이후 일본이 원양에서 항공전력을 투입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1942년 8월 과달카날에 미 해병대가 상륙한 이후 세 번째 미 해군과 일본 해군의 항공모함 간 결전이 벌어지게 되는데요. 바로 과달카날 인근 솔로몬 제도 동쪽에서 전투가 진행되어서 이 전투는 동부솔로몬해전, Battle of Eastern Solomons라고 불리고 일본에서는 이 해전을 제1차 솔로몬 해전이었던 사보섬 해전에 이어 제2차 솔로몬 해전이라고 칭하게 됩니다. 이 전투에서는 특히 산호해 해전에 참가했다가 손상을 입고 미드웨이에 가지 못한 일본 항공모함 쇼카쿠와 즈이카쿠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미국 항공모함들이 이들을 상대해 어떻게 싸우는지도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동부솔로몬 해전은 이치키 시대 선발대가 전멸한 8월 21일 3일 후인 8월 24일에 시작됩니다. 일본은 태평양 전쟁을 일으키기 약 8개월 전인 1941년 4월에 여기 보이는 항공모함 아카기, 카가, 히류, 소류와 류조의 5척, 그리고 호위 구축함들로 일본 해군 항공전력의 주축이 될 제1항공함대를 창설했습니다. 이 함대는 편제 변경을 계속해서 산호해 해전 직전인 1942년 4월에는 항공모함 2척씩으로 이루어진 4개의 항공전대, 총 8척의 항공모함을 밑에 두었는데요. 여기서 아카기와 카가가 제1항공전대, 히류와 소류가 제2항공전대였습니다. 제1항공함대의 나머지 4척 항공모함들보다 여기 있는 아카기, 카가, 히류, 소류가 그야말로 일본 해군 항공전력의 중심 역할을 하는 정예들이었는데요. 이 4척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한꺼번에 사라져서 일본 해군은 큰 타격을 입게 됩니다.
제1항공함대에 있던 나머지 4척의 항모는 제4항공전대의 류조와 쇼호, 그리고 제5항공전대의 쇼카쿠와 즈이카쿠였는데요. 쇼호는 미드웨이 이전인 산호해 해전에서 침몰해서 이전 제1항공함대 전력 중에 과달카날에 미군이 상륙할 때까지 살아남은 항공모함은 여기 보이는 세 척 류조, 쇼카쿠, 즈이카쿠였습니다. 동부 솔로몬 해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쇼카쿠와 즈이카쿠뿐 아니라 류조도 참가합니다. 그리고 제1항공함대에는 1, 2항전에서 바로 4, 5항전으로 넘어오고 제3항공전대는 없는데요. 일본 해군 최초의 항공모함인 호쇼와 기준 배수량 1만 톤급의 항모 즈이호가 제1항공함대와는 별개의 전함을 위주로 하는 일본 해군 제1함대의 제3항공전대로 따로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일본 해군 제3함대는 완전히 새로 만들어진 함대가 아니라 이전부터 있던 함대인데 제1항공함대 참모였던 겐다 미노루 당시 중좌가 미드웨이 패전 직후인 1942년 6월 12일 제출한 항모부대 재건안에 기초해서 재편됩니다. 이렇게 해서 1942년 7월 14일에 새로 편성된 일본 해군 제3함대는 미드웨이